예, 중간중간 예, 대화를 하셔도 됩니다. 예, 김건희 씨 드디어 오랜 시간 끝에 특검 사무실에 도착했습니다.
어. 아.
풀메네요.
아. 그 저기 윤석열 집권하고 있을 때 이렇게 사과해야 하거나 아니면 추모하는 자리에서 주로 입었던 검은색 정장을 입었습니다.
예.
검은색 정장을 입었고요.
입장문을 읽든 할 것 같습니다.
예, 실내에서 다른 각도에서 지금 잡고 있습니다. 예, 바로 들어갔고요. 바깥에서 뭐 양 의원께서 말씀하신 대로입니다.
일단 휠체어.
예, 그런 맥락 속에서
네.
휠체어를 탈 바에는 안 나오죠.
예,
아, 그렇죠.
아.
네.
지금 예, 들어보죠. 현장음을 좀 듣겠습니다. 아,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2층으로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한층 위에 있다 그랬으니까 2층에. 네.
김건희 씨 모습 계속 보고 있고요. 뒷모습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에스컬레이터 올라가면 이제 기자들이 질문을 하겠죠. 그때는 저희도 잠깐 침묵으로 현장 상황을.
최지우 변호사 입회합니다.
네, 2층 도착하고 있습니다. 최지우 변호사와 함께 들어오고 있고요. 자, 현장 잠깐 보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저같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이렇게 심려를 끼쳐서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수사 잘 받고 나오겠습니다.
네, 국민에게 더 하실 말씀 없으십니까?
항상 죄송합니다.
명품 목걸이와 명품백은 왜 받으신 겁니까?
해외 순방에 가짜 목걸이 차고 나가셨다고 하셨는데 그 이유가 있으십니까?
도이치 주가 조작 미리 알고 계셨습니까?
명태균 씨와는 왜 만나고 통화하셨습니까?
BP 패밀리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의혹 가운데 해명하고 싶으신 부분 있으신가요?
자, 여기까지.